백두산, 잃어버린 진짜 우리 민족의 백두산을 찾자. 현재 우리나라의 백두산은 함경도와 중화민국의 지린성에 걸쳐 있습니다. 백두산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이천칠백 미터에 달합니다. 산의 봉우리에는 칼데라 호인 천지가 있으며, 이 천지의 물이 압록강, 두만강, 숭화강으로 흘러갑니다. 아름다운 칼데라호가 있는 아주 멋진 산입니다. 그러나 이 산은 우리 대조선 역사 속에서 말하는 백두산과는 완전히 다른 산입니다. 이제 신증 동국여지승람에 기록된 백두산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국여지승람은 조선 성종시절 간행된 지리서인데, 천오백삼십 년 중종 이십육 년에 증보하여 새로이 간행된 지리서가 신증 동국여지승람입니다. 신증 동국여지승람 회령도호부 기록에 따르면 백두산, 바로 장백산이다. 부의 서쪽으로 칠, 팔 일 걸리는 거리에 있다. 산이 모두 삼 층으로 되어 있는데 높이가 이백 리요, 가로는 천리에 뻗쳐 있다. 그 꼭대기에 못이 있는데 둘레가 팔십 리이다. 남쪽으로 흐르는 것은 압록강, 북쪽으로 흐르는 것은 송화강과 혼돈강, 동북으로 흐르는 것은 소화강과 속평강, 동쪽으로 흐르는 것은 두만강이다. 이 기록에서 백두산과 장백산을 같은 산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백두산은 가로로 천리, 약 사백 킬로미터가 되는 거대한 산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에 있는 백두산은 아무리 크기를 크게 잡아도 이십삼 킬로미터 정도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절대 동국여지 승람에 나오는 백두산의 크기인 천리 사백 킬로미터와는 전혀 맞지 않습니다.
신증 동국여지 승람에 나오는 진짜 백두산의 크기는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백두산으로 알고 있는 산보다 거의 열여덟 배 더 큰 아주 거대한 산입니다. 이제 조선왕조실록에 기록된 백두산과 장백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천육백이십사 년 갑자년 인조 이 년 칠 권, 그리고 기묘년 명나라 천계 사 년 구월 이십팔 일 첫 번째 기사에 함경감사 이창정이 치기하기를 신이 순행차 삼수에 도착하여 관방의 형세를 살펴보건대 백두, 장백 두 산이 모두 눈에 들어왔습니다. 불어에서 물어보니 백두산은 우리 지경에서 거리가 겨우 사, 오 일정이고 장백산은 더욱 가깝다. 이 기록에 의하면 백두산과 장백산은 서로 인접한 다른 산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칠백십이 년 숙종 삼십팔 년 오십이 권에 그리고 정해년 청 강의 오십일 년 삼월 사일 첫 번째 기사에 우의정 민암과 예조판서 유명현이 사신을 맞이할 방도에 대해 아뢰다. 또한 백두산 남쪽이 되고 장백산 북쪽이 되어 바로 두만강의 상류가 되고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천칠백십이 년 임진년 숙종 삼십팔 년 오십일 권과 정해년 청 강의 오십일 년 삼월 사일 첫 번째 기사에 당상들이 청의 차관 목국 등을 빈접하는 일에 대해 품정하다. 백두산과 장백산 두 산 사이에 보다해 산의 분수령이 있는데 백두산과 장백산 사이에 보다해 산이 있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 천칠백십이 년 숙종 삼십팔 년 오십일 권 그리고 정유년 청 강의 오십일 년 오월 십오일 첫 번째 기사에 접반사 박권 등이 중국과의 국경선을 정하는 일에 대해 치기하다. 역관들이 백산 지도를 얻기를 원하니 총관이 말하기를 대국의 산천은 그려줄 수 없지만 장백산은 곧 그대의 나라이니 어찌 그려주기 어려우랴 하였으니 이것으로 본다면 백두산 이남은 땅을 다툴 염려가 없는 듯합니다. 라고 하였으며 병자호란 이후 대청과 동국조선의 강역은 백두산과 장백산 사이의 경계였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 분명히 장백산과 백두산은 서로 다른 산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인들은 백두산과 장백산이 같은 산으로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역사학자들이 역사를 조작하면서 신증 동국여지 승람에 기록된 진짜 거대한 백두산이 지금의 한반도 근처 인접한 곳에는 그처럼 거대한 산이 없기 때문에 두 개의 산이 서로 다른데도 하나의 산으로 조작을 하였고, 조작된 것을 믿도록 한민족에게 세뇌시킨 것입니다. 분명히 역사학자들은 두 산이 서로 다른 것을 알면서도 우리에게 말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대조선이 미대륙에 실제로 있었다는 사실을 감추기 위한 것이며 거짓을 쇠뇌시키기 위해 기획된 조작입니다. 조선왕조실록에 백두산과 장백산은 서로 다른 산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역사서 내용을 기준으로 다시 한번 백두산에 대해서 살펴보자면, 첫 번째로 북방의 모든 산이 우러러 볼 정도로 높은 산입니다. 두 번째로 서남쪽에 있는 요동을 내려다보는 위치에 있습니다. 세 번째로 높이가 이백 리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높이는 해발이 아닌 산 아래에서 올라가는 거리인 것으로 보입니다. 지구상에서 산 높이가 이백 리가 되는 산이 없으므로 정확한 위치는 가늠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기록을 통해서 추정하자면 북방에서 가장 높은 산이고 적어도 오 킬로미터 이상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백두산과 장백산 사이에 보다회 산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가로로 천리나 뻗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세로보다 가로가 길겠고 천리나 되는 큰 산, 꼭대기에는 팔십 리 약 삼십이 킬로미터의 연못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 마치 하얀 장독을 엎어놓은 듯합니다. 여덟 번째, 북쪽으로 송화강, 혼동강, 동북으로 소화강, 속평강이 흐르고 강줄기가 많습니다. 아홉 번째로 동으로는 커다란 두만강이 흐르고 남으로 압록강이라는 큰 강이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와 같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백두산과 장백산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얼과 혼이 살아서 숨쉬는 민족의 정기, 백두산. 우리 민족의 진짜 백두산을 여러분들과 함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